대한변호사협회와 일본 변호사연합회의 활동 경과에 대해서 자세한 것은 이미 서면으로 다 배포되어 있고, 저는 서면에 나와 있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구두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한변호사협회 일제피해자 인권특별위원회는 2009년도에 구성이 돼서요, 현재까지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년에 3, 4차례 일변연과 각종 회의, 간담회, 설명회 등을 가지고 있고, 또 배포해드린 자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수십 차례의 성명서, 보도자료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일변연하고의 어떤 회의라든지 심포지엄만 개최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일본 의회 참의원과 중의원도 방문을 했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거의 한 15년 이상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것이 일본 정권이 바뀜에 따라서 너무 일본 정부의 대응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무라야마 도이미치 일본 사회당이나 하토야마 유키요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았을 때는 일본 식민지 시대의 침탈에 대해서 강제동원 피해자들에 대해서 사죄하고 이와 같은 부분에 대해서 반성하고 적절한 보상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발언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자민당으로 정권이 바뀌면서는 그 전에 있던 정권의 반성적인 태도와는 태도가 또 이제 180도 바뀌어서 정말 너무나 피해자들을 당황스럽게 하는 그런 또 정책으로 일관하였습니다. 일본 사회당이라든지 민주당이 집권하였을 때는 이 태평양 전쟁 시대의 피해자들을 위한 지원 법률 개정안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자민당으로 정권이 바뀌면서는 전부 다 그대로 또 이제 그대로 이제 묵살되곤 하였습니다. 일본 최고재판소의 태도도 강제동원에 관련된 기업 및 관계자에 대해서 강제동원 피해자들에 대한 자발적인 보상을 촉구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 전에 있었던 한국 대법원의 태도와 일본 최고재판소의 피해자들에 대한 태도가 일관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한국 법원과 일본 법원의 입장은 기본적으로 공통적으로 같은 입장, 피해자들에 대한 피해 구제가 이루어져야 된다, 공통된 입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본 정부에 대해서는 국제사회에서도 92년도 유엔 인권위원회나 차별방지 소수자 보호위원회, 또 사회권 규약위원회, 2007년도에 고문금지위원회, 2008년도에 자유권 규약위원회에서도 권고를 시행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사죄와 보상, 가해자에 대한 처벌, 시민의 교육, 사실을 부정하는 기도에 대한 반론 등을 포함한 강력한 권고가 있었습니다. 또 ILO 국제노동기구에서도 조약 권고 적용 전문가위원회의 견해로 강제노동 금지 조약에 위반한다는 전제에서 시급한 피해자의 구제를 요구하는 의견을 공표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거의 15년 이상에 걸쳐서 수많은 국제기관으로부터 권고를 받아온 문제는 일본 역사상 일찍이 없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은 지금 유엔 인권이사회의 이사국으로도 입후보해서 세계의 인권 보장의 모범이 돼야 하는데, 이와 같은 문제를 솔선수범해서 준수하지 않고 어떤 국제사회에서 권고를 하고 있는 현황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일본 정부가 이 문제의 최종적 해결을 꾀하는 것은 피할 수 없는 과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분들은 이게 왜 과거의 문제를 가지고 계속적으로 문제를 삼느냐 이렇게 보시는 시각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과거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난 14일 어제 그저께도 미쓰비시 근로정신대 소송을 하던 이영숙 할머니가 별세하셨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위원회 활동을 하면서 쭉 느낀 것은 개인의 서사가 정말 일본 정부의 이런 식민지 지배로 인해서 얼마나 참혹하게 무너지고 짓밟혔는지, 이것은 과거의 문제가 아니라 현재도 계속되고 있는 문제입니다. 특히나 지금 공탁금 문제라든지 우편 저금 문제는 아직도 해결되지 않고 있고요. 또 강제동원 피해자들의 유골도 아직도 일본에 그대로 남아 있어서 유골 송환 문제도 지금 시급한 문제입니다. 한일 양국의 미래지향적인 과제를 위해서라도 이와 같은 과거 역사의 문제는 반드시 해결되고 넘어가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마치겠습니다.
이제 본격.